안녕하십니까, 박성현 성원입니다. 자, 오늘 해설을 할 저희
안녕, 인형과 장난감 친구들의 시연이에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하기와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귀염둥이. 자, 지금 먹잇감이 있고요.
자, 먹잇감 먹어야죠.
머리가 다른 사람한테 이런 지렁이한테 먹히면 그 지렁이를 먹을 수 있는데 다른 사람이 먹으면 그 사람을 죽여 패겠습니다. <laughs>
나이스 샷.
잘했습니다. 또 이겼습니다.
오, 안 된다!
안 돼!
아!
머리가 부딪혀서 바로 터졌군요.
자, 408.
다시 480밖에 안 남았.
자, 오늘 5000 한번 넘어보죠.
벌써 이겼다.
자, 이거 먹어야지. 오, 오.
오, 벌써 길어졌음.
벌써 이거 길어지는 게 정상이야. 자, 그러면 신기한 걸 여러분께. 안 된다!
아, 죄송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게 뭔가요? 자, 괜찮습니다. 다시 먹어주면 돼요.
오빠, 재밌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빠 고수 부처.
자, 이게 지렁이 게임 고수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자, 안녕.
지금 이거.
넌 이제 못 나가. 그래, 넌 못 나가.
그래서 어딘가에 쳐서 얘는 죽게 돼 있습니다. 얘, 머리 해가지고 바로 졌군요.
자, 쟤도 한번 먹어줄까?
쟤도 먹어주세요.
자, 얘도 먹고 싶은, 오, 얘를 먹어야지.
오, 됐다.
약간 길었죠?
오빠, 얘 엄청 신기해.
오, 쉣. 오, 내가 죽을 뻔.
얘 만약에 여기서 이 머리가 얘한테 치면 우리 오빠가 죽게 돼 있습니다. 네. 조심해야 되는 점이, 우와, 이제 두 명씩도 잡을 수 있습니다.
아이고, 얘네 이제 죽었네.
게이득 아닌가요, 이거? 이거 게이득 아닌가요? 여러분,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완전 신기하죠? 우리 오빠 고수예요, 고수. 오빠 지금 디고 가지고 있어. 얘 엄청 좋으네요.
별로. 자, 한명 잡혔고요.
한 명 먹었어. 얘 잡아야 돼.
너가 먹어봤자 넌 어차피 잡히게 되었어.
일단 이것부터 먹고 먹자. 먹고 보자. 이러는 것 같은데.
자, 오케이, 게이드.
이번에 뭐 잡을까? 우리 파랑 색깔 얘 잡자.
예?
얘가 지금 1위야. 아니, 파랑 색깔 여기 있잖아요.
1위짜리.
응.
괜찮아요. 저가 누굽니까?
우와, 이제 오빠 몇 개 잡을 수 있는 거야?
3개까지.
와.
4개.
아, 얘는 좀 마음에 안 드는데 벌써 이렇게까지 갔으니까 뭐.
이 오빠 완전 길죠? 얘는 필요 없지만 빨간색은 필요 있어. 얘 완전 좋은데. 완전 긴데. 오, 넌 어차피 아무리 먹어도 안 돼요.
다 죽어. 아, 안 돼!
아깝습니다. 자, 그럼 이 큰 놈, 이 5,000원 넘었습니다.
아, 5천 넘었어. 5천 넘었어. 자, 저가 13,334. 자, 한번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신감 생겼어.
지금 하늘, 오, 오빠 지금 좋은 거야.
제 옛날 지렁이 게임을 잊어주세요. 저는 이제 고수입니다. 아! 아, 저기요? 아, 저기요?
이건 취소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몸을 쏜 겁니다.
맞아, 맞아. 이것도 몸에 봅니다.
안 되겠다. 나 필살기 써야겠어.
자, 이제 오빠의 필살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필살기! 계속 직진하기다. 오직 직진. 잠시 후 직진입니다. 괜찮아요. 몸을 푼 겁니다.
이제 내가 할래. 나도 한번 해보고 싶어.
그래. 잠만. 이제. 자, 지금 저거 하고 있고요. 계속 직진 한번 하다가 딱 이렇게 꺾어주면서. 이게 지렁이 게임 고수 아니겠습니까?
쟤 먹었어. 조금 먹었어.
아, 안 된다.
아, 쟤 아까 조금 먹었었는데. 샤벌, 샤벌.
자, 저희 동생이 욕한갑니다.
아, 죄송합니다. 씨발 새끼. <laughs>
자, 저희 동생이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건가?
뭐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아니.
이렇게? <laughs> 아, 몰라. 오빠가 해줘. 뭐지, 이거?
야, 근데 어떻게 너가 이겼어?
몰라. 그냥 막 가는데 갑자기 걔가 나를 양보해줬어. <laughs> 신기하지?
아니, 안 신기한데.
벌써 다 먹었습니다. 네.
얘 먹고 싶으니까 이렇게 돌아놔야 되는데. 내가 죽을 뻔했네.
오빠 이렇게 하다가 오빠 머리 부리치면 아까처럼 이놈이 더 커진다. 알지?
됐다. 오빠 누구냐? 뽑기 고수 아니냐?
아까는?
그거는 그거고.
오빠 우리 파랑색 잡자.
오, 먹잇감. 자, 두 명도. 두 명까지.
오빠 이 파랑 색깔 너무 긴데?
그치. 근데, 아, 나 지금 뭐 한 거야?
오빠 뭐 한 거야?
아, 진짜. 자, 두 명. 두 명 들어왔고요.
아이, 너무 안 좋잖아 얘네들은.
괜찮아. 지금 이거라도 빨리 먹어야 돼.
오빠. 아, 이 파란 색깔 너무 잡고 싶다.
알겠어, 알겠어. 얘네 먼저 잡히면.
아, 얘네 왜 이래 끈질겨?
얘는 먹었다. 오! 너가 먹었으니까 너도 잡혀야 돼.
자, 어디 파란색.
아, 야, 지나갔어. 아, 어디 갔지? 하트들. 아, 저기 있다! 아, 뒤에 있어. 뒤에, 뒤에. 아, 여기에. 이놈 너무 예뻐.
얘 아니야? 얘야?
어, 얘야. 아까 하트 들고 있어서 너무 예뻐서.
얘 이거 하트 아닌데.
그래. 그럼 말고.
근데 저희 동생이 원하니까 지금 저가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은 내 차례야.
자, 5,000점 두 번 넘었고요. 자, 저희 동생이 5,000점을 넘으면 저가 아이스크림 쏘기로 하겠습니다.
응?
자, 네가 5,000점을 넘으면 오빠가 아이스크림 쏠게.
아, 알겠어.
자, 일단 저기 먹어야죠?
어? <laughs> 뭐지?
저기요, 저기요, 먹잇감!
아니야! 오빠가 틀렸어! 아, 모르겠어. 아무것도 모르겠어.
아니, 먹잇감, 저 새끼만 내가 잡을게.
저 새끼는 개 섞어라, 이 씨발 새끼.
야, 이 개썩거라, 이 내.
<laughs> 섞어라, 씨발 새끼.
아, 진짜 왜 이래 끈질겨?
개 섞어라, 씨발 새끼.
오케이.
개 섞어라, 씨발 새끼. 오빠, 이 노란 색깔.
아니, 저기요?
아, 이 파란 색깔 너무 갖고 싶다.
그래. 잠깐만, 이러다 5,000점은 니만. 자, 아, 니가 해봐.
오빠해. 아, 몰라. 나 아무것도 모른단 말이야. 오빠, 그러면 채살기 계속 직사.
계속 직진할. 계속 직진하기. 자, 좋았어요!
와, 좋았어.
자, 이럴 때 먹어주면.
<laughs> 오빠, 아까 이 파란색 이거 1이야.
아, 진짜. 걔가 1이야?
이거 1인 것 같아.
아닌데, 얘 100% 1이 아니야.
얘 지금 1인 것 같아.
100% 1이 아니야?
일단 잡아주고요.
자, 나이스.
아, 얼굴만 이렇게 돌아도 되네. 그치? 그래도 잡히네.
자, 계속 직진. 자, 이러다 잡히면 망신.
망신. 이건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근데 계속 직진만 해도 돼, 시연아?
그냥 같이 가다가 이렇게 죽는 법도 있지.
시연아, 또 그래, 그쪽으로. 아니, 시연아. 아니!
계속 가.
아니, 왜 계속 가.
<laughs> 계속 가. 난 약점이 있다. 이렇게 길게 뻗으면 계속 못 잡지, 우리를.
계속 가면 뭐해?
이렇게 긴데 우리를 어떻게 잡겠어?
오빠 도와줄게. 자, 뽑기 고수가, 뽑기 고수래. 뭐야, 지렁이 게임 고수지. 아, 계속 뽑기를 왜 말하지?
지렁이 게임 고수! 우리 오빠 뽑기도 고수예요.
거짓말이에요.
다시 뽕이에요. 완전 뽕이에요. 완전 못해요.
저기요?
<laughs> 그렇게 못한다는 건 아니고요.
자, 이제 네가 해볼래?
나 계속 하고 있는데? 오빠 계속 직진해.
설마 5,000점 넘었겠어. 아, 3057. 자, 이제 접니다.
오빠의.
자, 저는 계속 달립니다.
이러다가 어떤 사람이 잡으면.
그러면 이렇게, 오.
오! 오, 클라스! 오, 클라스! 클라스. 오, 이 파랑, 이빨, 오, 뭐죠, 이거?
자, 엄마, 엄마. 자, 그러면 이번 판이 마지막이라고. 자, 저 노란색 좀 먹고 싶은데.
우리가 줘야 됩니다.
네가 해.
자, 이제.
아, 잠깐만. 자, 그러면 지렁이 게임 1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하고 싶다고!
박성현, 성현의 성현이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삐.